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오늘은 제사 장 JSP 두 번째 시간으로서 JSP 가지고 있는 디폴트 내장 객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에스피의 디폴트 객체라는 것은요, 우리가 servlet을 가지고 웹 프로그래밍을 하고자 할 때는요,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객체들을 다 미리 선언을 시켜 놓으셔야지만 사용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servlet 예제 중에서 하나만 우리가 실행을 시켜볼까요? 자, 우리가 삼 장에서 사용했던 servlet 예제가 하나 있으니까요. 한번 실행해 보도록, 우리가 소스를 보도록 할게요. 자, 카운터 점 자바라는 파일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 파일 보시게 되면요, 사용하기, 자, 이 do get이라는 method 또는 do service라는 method 같이 서비스에 관련된 method가 보이시죠? 이 method에서 request에 관련된 객체를 선언을 시켰습니다. 레크라는 이름을 가지고 HTTP servlet request라고 선언을 시키셨죠. Response 역시 마찬가지로 servlet response 선언을 시키셨고요. 다음에 여러분이 출력을 하기 위한 stream, print writer라는 stream 역시 print writer out이라는 이름을 갖고 선언을 시키셨죠. Servlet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모든 객체들을 선언을 시켜놓고 직접 사용을 해 왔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제이에스피에서는 그러한 객체들요, 스크립트나 표현식에서 선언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내장 객체, 네, 어, 디폴트 객체란 이름을 갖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장 객체는요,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제이에스피에 관련된 객체, 다음에 페이지 입출력에 관련된 객체, 그리고 context에 관련된 객체, 마지막으로 에러에 관련된 객체, 이렇게 구분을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장 객체는요, 여러분들이 별도의 코딩 없이, 선언 없이 바로 request라든가 페이지라든가 context라든가 그러한 이름을 갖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JSP 페이지에 관련된 객체, 페이지하고 config하고 두 가지 객체가 있습니다. 다음에 페이지 입출력에 관련된 객체는요, request, 다음에 response, 다음에 out 세 가지 객체가 있고요. 세션에 관련된 객체는, 어, context에 관련된 객체는 세션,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page context, 마지막에 에러에 관련된 객체는 exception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페이지라는 것은요, 여러분이 클, 어, 그 JSP 페이지 자체, 현재 페이지, 응답하고 있는 페이지 자체를 뜻하는 this랑 똑같은 객체라 보시면 되고요. Config 객체라는 것은요, 현재 제이에스피에 관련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얻고자 할 때 쓰시는 객체입니다. Request하고 response는요, servlet과 마찬가지로 클라이언트의 응답과 다음 요청을 처리해주는 담당 객체로서 request, 다음 response라는 이름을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out이라는 객체는 출력 stream, 글자를 전송하기 위해 사용하는 out 점 println, 즉 print writer로서 선언시켜 썼던 객체의 디폴트 내장 객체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Context에 대한 정보를 보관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션이라는 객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세션과 쿠키 같은 작업들은 우리가 어, 이후장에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이 애플리케이션은 context로서, context라는 것은 페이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정보라 그랬었죠. 그리고 page context는 현재 제이에스피에 대한 page context에 대한 내용이고요. 마지막에 우리가 try catch 문장에서 같이 에러를 담당하기 위한 객체 exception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장 객체 아홉 가지는요, 여러분이 제이에스피 페이지에서 원하시는 대로 바로 호출하셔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디폴트 객체 아홉 가지가 각각 웹 응용 프로그램 context 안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 그 사용되는 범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객체의 scope, 범위라 얘기를 하는데요. 객체의 scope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page scope가 있고요. 다음에 request scope가 있고요. 그리고 session scope, 마지막으로 application scope 이렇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네 가지 scope 범위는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범위가 커진다는 거예요. 저 page scope보다는 request scope가 더 큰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세션은 request보다 큰 범위, 다음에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은 세션보다 큰 범위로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웹 context 안에는 여러 가지 JSP 파일, servlet 파일, 각종 이미지 같은 것들이 모아질 수가 있는데요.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숫자들, 이 녹색 파일을 여러분이 JSP 페이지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다음에 각각 페이지들은요, 각각의 페이지들은요, 바로 페이지라는 scope 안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 안에서만, 하나의 JSP 페이지 안에서만 살아있는 객체란 뜻입니다. 즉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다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존재하고 있는 page scope입니다. 페이지 객체고요. 다음에 자, 예를 들어서 이 페이지 객체 안에 들어가 있는 어, 객체를 찝어보자면 우선 response, 다음에 page context, 그리고 out이라는 객체, page, config, 다음에 exception 객체, 이런 것들의 scope는 바로 페이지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페이지로 넘어갔을 때는 그 페이지에 맞는 또 다른 이러한 그 객체들이 새롭게 선언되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페이지 이 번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forward 방식, 이 forward라는 것은 페이지를 현재 페이지에서 다른 쪽 페이지로 이동하는 작업이에요. forward로서 현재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을 시켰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일 번 페이지로 이동시켰던 그 데이터는요, request라는 이 범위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즉 하나의 페이지에서요, 우리가 forward라는 방법을 가지고 이 A라는 페이지를 forward라는 방법에 의해서 B라는 페이지로 이동을 시켰을 때는요, 두 가지 페이지가 이동이 되었지만 그때, 그때는 우리가 일 번 페이지에서도 이 번 페이지가 가지고 있었던 객체의 내용을 고스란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우리 request라는 이 scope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페이지라는 scope는요, 그 페이지를 벗어나서 페이지를 다른 곳으로 이동을 시켰을 때는 사용할 수 없지만 request라는 이 scope는요, 다른 페이지로 이동한다 할지라도요, 물론 forward 이동할 때만 가능하고요. forward로 다른 페이지로 전환을 시켰을 때는 그 데이터를요, 고스란히 사용할 수 있는 범위를 갖고 있습니다. 고로 페이지보다 sco, 이 request의 scope가 더 넓다는 거 아실 수가 있겠죠.
다음에 세션이라는 scope는요. 자, 세션이라는 것은 나중에 우리가 이후장에서 배울 텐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요. 세션이라는 것은 하나의 웹브라우저의 작업이 종료가 되지 않으면 그 세션은 같은 것으로 간주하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네이버란 사이트를 쭉 검색하고 있었다 가정을 합시다. 검색하고 있으시다가요. 자, 여러분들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다음에 레이, 네이버란 사이트에 로그인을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이름이 떠서 뭐 환영합니다 라는 글자가 보이시겠죠? 현재 웹브라우저가 아직 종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 프리렉이라는 사이트로 이동을 하셨습니다. 즉, 페이지가 전환이 된 거죠. 자, 프리렉이라는 사이트에서 강좌를 쭉 들으시고 책에 대해서 어떠한 설명도 얻으시고 그러한 작업을 하시다가요. 다시 뒤로 돌아가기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이전에 봤었던 네이버 사이트로 왔다고 가정을 합시다. 아직까지 웹브라우저가 종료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하나의 웹브라우저 그냥 띄우신 상태에서 계속 페이지를 이동하는 작업을 진행했다고 가정하잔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페이지를 계속 이동을 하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을 때 여기 아이디 정보가 남아있을까요? 아니면 새롭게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 나올까요? 자, 이 작업은요, 여러분들이 계속 이 같은 웹브라우저로 사용하고 있으신 경우라면요, 여러분의 아이디가 여전히 남아있을 거란 얘기입니다. 바로 그 이유는 세션에 여러분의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은요, 하나의 웹브라우저가 세션의 기본 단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물론 다른 페이지로 이렇게 전환이 시킬 수가 있는데 같은 웹브라우저 상에서 전환이 된 거라 보시면 되고요. 이때 세션에다가 보관시킨 데이터는요, 여러분들이 다른 페이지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도 그 데이터를 고스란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페이지가 전환시켜서 볼 수 있는 그 리퀘스트라는 범위하고 비슷한 것 같지만요, 세션이라는 것은 현재 사용자가 요청이 발생한 이점부터 그 웹브라우저가 종료가 되기 전까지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리퀘스트랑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세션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웹 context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자, 하나의 웹 컨, 이 웹 응용 프로그램은 하나의 context라 얘기했었죠. 이러한 웹 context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되어 있는 객체 scope 범위가 있습니다. 이, 이 애플리케이션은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모든 제이에스피가 다 공유할 수 있는 scope라 보시면 되겠어요. 즉 애플리케이션에 저장시킨 데이터는요, 일 번 페이지, 이 번 페이지, 삼 번 페이지, 사 번 페이지까지도 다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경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scope가 있고요. 그 네 가지 scope에 사용되고 있는 그 내장 객체의 범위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그런 내장 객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페이지라는 것은요, JSP 페이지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객체를 얘기를 합니다. JSP 페이지 자체라는 것은요, 우리가 자바 문법에서 this로 표현시켜주는 경우가 있죠. this라고 자기 자신을 가리키고 있는 객체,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로 config라는 객체는요, 이 JSP, 즉 이제 제이에스피가 나중에 servlet 변환이 되죠. 그런 servlet의 구성 정보에 접근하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내장 객체고요. Request하고 response 객체는요, 어, 클라이언트 요청을 처리해주기 위한 담당 객체, 그리고 웹브라우저의 클라이언트에게 응답을 해주기 위한, 전송하기 위한 담당 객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웃이라는 내장 객체는요, 제이에스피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을요, 표준 출력 stream을 통해서, 즉 문자열로서 클라이언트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객체고요. 다음 짝에 세션이라는 것은요, 현재 사용자의 세션을 편하게 하기 위한 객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션이라는 것은 우리가 구 장 파트에 가셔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객체는요, web context에 포함되어 있는 객체를 얘기를 하고요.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이 객체에 저장시킨 데이터는요, 여러분들이 모든 JSP 파일이 다 공유할 수 있는 정, 그 데이터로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age context라는 것은 다른 디폴트 객체들의 프로그램적인 접근을 허용하기 위한 객체로서요. Page context를 이용하시게 되면 이거 외에 나머지 여덟 가지 객체, request라든가 페이지라든가 out이라든가 세션이라든가 위에 보이는 어플리케이션이라든가 이러한 나머지 객체들에서 접근할 수 있는 method가 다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exception이라는 객체는요, 에러 처리를 위한 객체로서 하나 특이한 상황은 나머지 여덟 가지 객체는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냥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exception이라는 객체만큼은요, 에러 페이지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자, 에러 페이지라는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이 페이지를 선언을 시킬 때 해당하는 JSP 페이지가 에러 페이지 속성을 갖고 있겠다. 즉, is error page 속성을 true로 해놓은 제이에스피에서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한 에러 페이지에 대한 설정 사항도요, 우리가 JSP 페이지 지시어에서 좀 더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뒤쪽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이러한 제이에스피가 가지고 있는 페이지 지시어의 의미, 그리고 지시문에 사용되고 있는 import라든가 그런 예제들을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